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경험자들이 말하는 회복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지난번 방송에서는 이혼 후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하였는데요. 이번 방송은 가정을 지키신 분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가정을 지킨 것이 남편과의 관계에서 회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회복을 하지 못한 저로서는 부러운 부분들도 사실 많네요. 실제 경험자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배우자의 외도를 경험하고도 남편과 함께 가정을 지키고 살아가는 분들은 많은 공감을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럼 마인드 디톡스 카페 회원분들의 회복 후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적어주신 내용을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인지 장점인지 애매하네요. 나쁜 년 못된 년이 되었습니다. 착한 딸, 착한 며느리, 착한 엄마 더 이상 안 해요. 억지로 나를 누르지 않고 그냥 내가 편한 대로 하고 싶은 만큼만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남편이랑 아이들이랑도 가끔 다투지만 예전과는 달리 대화로 풀어냅니다. 그전에는 그냥 회피하고 입을 다물고 풀어내지 않고 꾹꾹 참았었거든요. 이제 대화의 기술도 이제 스킬이 들어가고 있을 정도로 성장을 하신 거죠. 두 번째, 저는 회복기 초기라서 댓글을 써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후회하는 건 여전히 이 바람핀 놈과 단칼에 헤어지지 못한 것 딱 그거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나마 장점은 내 삶이 편해진 거예요. 남편이 때때로 명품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제가 성질내면 받아주고 종놈인 것처럼 행동을 하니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합니다. 아내분 굉장히 운이 좋으시네요. 남편이 바람 피고 나서 명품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이거 많지 않거든요. 돈은 곧 생명입니다. 길이요 생명이니. 네, 남편 되돌아온 것 같네요. 세 번째, 회복으로 좋은 점은 몰랐던 것을 알게 되었고 집 명의를 바꾸게 되었던 거예요. 항상 남편에게 의존했었는데 세상은 넓다라는 걸 알게 되었고 힘든 점은 뭐 말해서 뭘 하겠습니까? 함께 있으면 바람 났던 게 생각나기도 하고 그래도 시간이 흐르면서 외도에 대한 생각들이 점점 무뎌지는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답입니다. 네 번째, 유책 배우자가 집구석으로 돌아와서 잠깐 미안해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척 반성을 하다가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걸 보면서 너무 힘들고 피해자인 저는 아직 상처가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내 가정을 지켰다는 것과 어린 아들이 아빠와 시간 함께 보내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 사연 알고 있는데 이 남편이 진짜 돌아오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저 계속 딴지 걸고는 있는데요. 여튼 돌아왔으니까 뭐 안심하고 너무 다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주지 말라는 거죠. 다섯 번째, 단점은 가는 곳마다 상간녀와의 흔적 때문에 기분이 더럽습니다. 하늘에서 별을 따준다고 해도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정확한 증거가 있어야지만 신뢰가 갑니다. 예, 증거가 답입니다. 하루에도 수백 번씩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장점은 남편이 집안일을 일은 기본으로 시키는 대로 다 해주고 신혼 때보다 더 뜨거운 밤을 보내면서 섹스도 많이 합니다. 부럽습니다. 나를 상간녀 대하듯이 엄청 잘해줍니다. 심지어 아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아가라고 부르는 것도 정상은 아닌 것 같긴 한데요. 여튼 이제 신혼으로 되돌아간 그런 느낌이겠죠. 여섯 번째, 장점은 몸이 편해졌고 혼자 있으지 않아도 되고 비자금이 생겼습니다. 원래 뭐 비자금 생긴 게 제일 중요하겠죠. <laughs> 미안합니다. 남편이 고집을 피울 때는 눈빛만으로도 제어가 가능하고 우후 이유 없이 짜증을 낼 수도 있습니다. 가끔 남편이 저를 감사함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볼 때 은근히 마음속 깊이 우월감이 느껴집니다. 불안감도 사라졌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단점은 남편 얼굴을 마주보고 웃는 게 힘듭니다. 예전에는 제가 가지고 있던 배우자와 가정에 대한 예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배우자와 가정에 대한 가치관들이 정립이 되지 않고 서로 충돌되고 있어서 힘들고요. 그리고 예전 증거들이 떠오르면 힘듭니다. 영혼 없는 빙그레 쌍년이 되었고 이제 더 이상 믿음이 없는 부부로 살아야 한다는 것과 입만 열면 욕이 하고 싶어서 드렁드렁 드렁드렁 합니다. 이렇게 종국에는 회복이 가능하다는 거를 미리 알았더라면 남편 앞에서 더 울고 징징대고 했을 건데 너무 의젓하고 센 척만 해서 후회가 됩니다. 예, 이 아내분 직진이었죠. 근데 너무 센 척한 게 후회가 된다고 합니다. 예, 일곱 번째, 장점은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내 삶을 찾아가게 되었고 아내가 밥도 차려줘요. 이게 뭡니까? 이거 아내 바람인 것 같은데 아내 바람인데 아내가 밥을 안 차려주고 남편분이 해먹었나 봐요. 네, 저는 더 이상 아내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프입니다. 단점은 다시 잘해줄 수가 없어졌고 그 이유는 내가 내 삶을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남편분이 아내한테 잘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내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여덟 번째, 회복의 과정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유책 배우자에게 더 이상의 분노의 감정이나 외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못하고 그런 감정들을 억눌러야 하는 때 생깁니다. 이런 단점을 떠안고 관계가 재정립되는 회복을 거쳤다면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소통이 되고 함께 있어도 어색하지 않고 다정한 부부의 그림이 된다는 점이 제일 좋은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삶의 중심이 내가 되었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딱 보면 회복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았더라고요. 참으셨더라고요. 인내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쌓인 것들도 있긴 한데 저는 답답하고 막 분노가 쌓여있진 않아요. 다 표출을 했으니까. 그런데 참으신 분들은 회복하신 분들이 후폭풍이 큰 게 좀 다른 점 같아요. 아홉 번째, 초혼에 실패하고 재혼한 기분으로 이전 결혼 생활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조심합니다. 그렇죠. 나는 재혼했다. 다른 남자랑 결혼했다. 이런 마음으로 살면 되고요. 속마음과 다른 대화를 능숙하게 하는 스킬이 점점 늘어서 사회생활 하는데도 매우 매우 졸라 유용합니다. 네, 좋네요. 가족 모두 웃고 있고 가볍고 사소한 일상도 깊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단점은 외도와 관련 없는 유책 배우자의 실수나 실언에도 외도에 대한 빡침이 쓰나미처럼 동반이 되어서 몰려옵니다. 네, 그렇겠죠. 어떤 아내분들은 회복을 하셨음에도 남편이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밥 처먹을 때 그때 제일 꼴보기 싫다고 하더라고요. 10번째, 내가 진심을 다해줘도 배신할 일이 있을 때는 배신할 놈이니까 진심을 다할 필요 없이 예의만 지키니까 참 쉽습니다. 진심일 필요가 없다는 것은 남편에 대한 걱정거리가 없어지고 나만 챙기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너무 좋습니다. 11번째, 아들과 함께 3명의 가족이 함께 웃으며 드라이브도 가고 영화도 보고 평범한 일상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과 한 번씩 외도와 관련된 것을 마주하면 기분이 다운되고 눈물이 나고 둘 다 감정 소모를 하게 된 것이 단점이고요. 이제는 온전히 배우자를 믿지 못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슬픕니다. 네, 믿을 수 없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죄송합니다. 12번째, 가족 모두 평온한 일상을 살게 되었고 섹스에 눈을 뜨게 되고 돈을 아끼지 않게 되었고 살도 빠지고. 섹스에 눈을 뜨는 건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남편이 내 인생이 전부가 아닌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점은 의심병이 생겼고 남자 자체를 못 믿고 시댁 식구 모두가 다 싫어졌습니다. 외도 전에도 시댁 식구 싫었다는 분들 많으십니다. 네. 13번째, 이전의 부부관계를 되돌아보게 되었고 아이들 위주의 삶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챙기게 되었고 부부 단 둘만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인 자립을 위한 재테크 공부도 시작하고 자립을 위한 공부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섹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관계 회복하는데 섹스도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부부 관계에서는. 네. 단점은 외도에 대한 기억이 지워지지 않고 계속 억울합니다. 또 바람을 피지 않을까 걱정하게 됩니다. 전문용어로 의심병이 생기신 거죠. 14번째, 외도 후 회복의 장점은 남편과의 대화 시간이 늘어나고 예전보다는 저에게 납작 엎드려서 시댁을 가자고 달달달달달 볶지 않습니다. 단점은 의심이 많아졌고 유책 배우자 드자비 가정에서 남편에게 나 자신의 바닥까지 밑바닥까지 보여준 것에 대한 후회가 있습니다. 전 다 보여줬었죠. 그리고 이혼소장이 날랐었는데 그래도 남편분, 아내분의 남편분 대단한 것 같아요. 15번째, 내가 돈을 안 벌어도 유책 배우자가 벌어다 주는 돈 덕분에 학교도 다니게 되었고, 이분 대학교 다시 편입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재능계고. 나를 대하는 남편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서로 소통을 하는 관계로 변했습니다. 섹스리스 부부에서 서로 노력하는 관계로 변했고, 남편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지면서 작은 일에도 만족하고 누리게 되었습니다. 단점은 과거에 대한 기억, 극한 분노, 드자비 등 모든 것들을 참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는 너, 나는 나, 따로 또 갇힌 부부가 바람직한 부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서적으로 독립해서 혼자 결정하고 그 결정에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나의 모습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내분 졸라 멋있네요. 네, 결국에는 내가 제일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는 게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16번째, 나를 위한 투자를 하고 갑질을 할 수 있고 유책 배우자와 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연애 감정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눈치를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단점은 분노와 슬픔이 올라도 참고 견뎌야 합니다. 똑같죠. 이게 회복하신 분들은 많이 참으셨더라고요. 이게 못 참으면 안 되나 봐요. 이게 참을 줄 제가 몰랐거든요. 대단하십니다. 17번째, 아이들이 아빠를 되찾았고 이로 인해 아빠와 더욱 돈독해진 것이 가장 큰 수확입니다. 정서적으로도 안정된 느낌입니다. 가족들을 지켰다는 그런 것도 되게 큰 장점이겠죠. 회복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다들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아이들의 아빠 자리를 지켜주었고 가정을 지켰다는 거죠. 평범한 일상을 감사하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성관계, 섹스 더 왕성해지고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건데, 그리고 갑의 입장이 되었다는 것, 그리고 부부관계에 대한 성찰을 하신 것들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단점이라면 외도에 대한 분노와 아픔을 표현하지 못하고 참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외도한 배우자를 더 이상 예전처럼 믿지 못하는 의심병이 생긴 것 정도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는 피해 배우자인 우리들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게 제일 멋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행인 거는 이 댓글을 제가 이게 솔팅을 해보니까 이혼하신 분보다는 가정을 지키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신 것 같네요. 저는 어떤 선택을 하시든 여러분들이 행복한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댓글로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